보컬이 참 매력적으로 느껴진대요.
아, 연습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?
진짜 많이 하셨어요.
그랬을 것 같아.
아, 그래요?
근데 진짜 연습을 만족을 안 하시면은 그 구간 안 넘어가시더라고요. 그냥 계속 계속 계속.
와, 진짜 배울 점이다.
오! 댄스 브레이크!
아.
또 이게 바다 누나랑 유진 누나가 현장에 왔었잖아요.
맞아.
그래서 보고선 또 얘기하셨겠네요. 하!
와.
그렇지. 지금 좀 숨 차는데요? 하지만 여유 있는 척? <laughs> 뭔가 16마디인데 8마디 줄인 것 같은 느낌인데. 사실 HOT 팬들은 이런 걸 원했었어요. 사실 강타 형이 노래를 너무 잘하니까 발라드 노래를 계속하는 것도 좋지만 H.O.T를 갈망하는 사람들은 그 H.O.T의 댄스곡을 아직도 SMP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은데, 예.
그쵸.
H.O.T가 다시 나오든 아니면 강타 형이 혼자서 SMP를 하든 뭐라도 좀 했으면 좋겠어요.
딱 요번에 해주셨다, 근데 또.
예.